맛있게 잘 먹네. 김치가 맛있어. <laughs> 냠냠. 밥 많이 먹네. 소세지도 먹고. 음. 우와, 밥도 다 먹었어. 이렇게 많이 먹었어. 몇 번 먹는 거야, 밥을. 어, 정말 잘 먹네. 소세지 먹을까, 이제?
응?
소세지, 이거. 이거 할아버지가 먹었잖아. 아까 먹었잖아. 아, 냠냠.
아,
아, 우와.
그냥
음, 잘 먹는구나. 에? 마마.
엄마, 나,
맘마. 마. 자, 아.
음,
아. <laughs> 으치, 얌냠.
나, 무서워, 따따따,
우와, 너무 잘 먹었어요. 음, 음, 음. 너무 잘 먹었어. 할아버지, 만세! 사랑해요. 사랑해요.